와! 메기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부농부입니다. 오늘은 원형 통발에다가요 밭지렁이하고 낚시가에 구입한 지렁이를 갖다가 어느 것이 많이 잡히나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끼를 만들고 계곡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요, 이게 밭지렁이입니다. 그리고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고요. 자, 먼저 요 지렁이입니다. 밭지렁이를 가위로 잘라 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냄새가 덜 나요. 자, 양파자루에다가 자른 지렁이를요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어휴, 넣어주고, 자, 끈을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살짝 이렇게 다시 묶고, 자, 묶은 다음에 돌 있습니다. 돌로 한번 이겨주십시오. 이렇게 자, 자 이겨주고, 또 양파자루 한 번 더 싸주십시오. 이렇게 싸준 다음에 끈을 묶어주면 됩니다. 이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묶어주고요. 자, 자 이걸 이제 요게 밭지렁이고요. 자, 다음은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미끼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산메기가 잘 잡히고 적게 잡힙니다. 자, 보십시오. 이걸 지렁이를요 이렇게 빼주십시오. 이렇게 빼갖고 이 지렁이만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이 흙은 뺀 다음에 넣어주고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요거 이거를 가위로 잘라 주십시오. 자, 이것도 이겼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양파자루에다가 구입한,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지렁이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어이씨. 자, 줄 넣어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끈을 묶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묶어줘갖고 어떻게 이제 하냐에 따라서 고개 잘 잡히고 적게 잡히는데, 미끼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산메기가 잘 잡히고 적게 잡힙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돌로 한 번 더 이겨주십시오. 이거 이렇게 예, 이어주고 양파자에다가 싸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미끼가 두 개가, 요거는 보시면 요게 밭지렁이고요. 요거는 낚시가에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통발을 놓고 자, 어느 것이 많이 잡히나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끼가 완성됐으니까 계곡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통발 포인트가요, 시골 하면 동네 이게 도랑입니다. 통발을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요. 하나는 이렇게 웅덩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깊은 산속 계곡이고요. 이렇게 물이 웅덩이가 있습니다. 오늘 포인트가 여기다 하나 놓고요. 하나는 요 밑에 통발을 설치하겠습니다. 자, 어느 것이 많이 잡히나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요 까만 겁니다. 요 까만 거는, 끈을 묶은 거는 밭지렁입니다. 자, 설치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미끼를요 넣고 돌을 넣어줍니다. 자, 넣고요. 보시면 이제 우리 통발을 요 밑으로 한번 설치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설치, 설치합니다. 자, 첫 번째 통발 설치했고요. 자, 두 번째 통발 설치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수심이 이렇게 보면요, 작은 골짜기입니다. 여기다가 보면은 메기 잡으려고 통발을 설치합니다. 자, 요번에는요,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지렁이 넣고 양쪽을 불을 넣어줍니다. 어허.
자, 통발을요 그냥 던지지 마시고 이런 방향으로 통발을 설치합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게요, 이 통발이 삐뚤어지면 고기가 안 들어가요. 자, 시청자 여러분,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어제 저녁 때 통발에다가요 밭지렁이하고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를 갖다가 통발을 놨습니다. 오늘은요, 자, 걷어볼게요. 옛날 도랑입니다. 도랑. 큰 계곡이 아니라 도랑이라 그죠? 자, 한번 걷어볼게요, 여러분. 자, 물을 받고요. 으쌰. 자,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포인트가 이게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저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니까 이게 도랑인데도, 자, 통발 열어보니까, 자, 빼볼게요. 자, 돌 빼고요. 이거 빼고. 그래도 이렇게 메기들이 잡혔습니다. 자, 이거 지렁이입니다. 보십시오. 이게, 이게 낚시가에서 구입한 지렁이입니다. 자, 한번 쏟아볼게요. 자, 어허, 자, 어허, 자. 자, 보니까, 보시면, 새끼 메기들이네, 그치? 어, 다 이거 다 메기입니다. 자, 요번에는요, 자, 시청자 여러분, 처음에 보시면은, 밭지렁이 갖다가 통발을 놨습니다. 자, 미끼 걷어볼게요. 통발을. 와, 참, 어, 아니었어. 와, 어, 참, 어?
역시 밭지렁이가 낫네요. 밭지렁이.
이 밭지렁이가 냄새가 많기 때문에 더 메기들이 많아요, 여러분.
음.
어허, 자, 한번, 어?
많이 잡혔다. 많이 잡혔어.
많이 잡혔어요, 요, 요, 요.
음, 많다.
자, 걷어볼게요, 여러분. 똑같이 자꾸 빼고요. 자, 돌 빼고. 이게 돌을 뺍니다. 자, 지렁이. 요게 밭지렁이입니다. 자, 결과는 한번 쏟아볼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어허. 야, 역시 밭지렁이하고 산지렁이가 통발에는 최고입니다.
응, 응.
자, 이게 다 보십시오. 뭐 고기 소개할 게 없어요. 전원 다 이게 딱정메기라 그러고요. 미우기 산메기라고 합니다. 다 자, 이게 다. 저 보십시오. 요, 요. 이 정도면 한, 한 이십 마리 정도 됩니다. 자, 요 보십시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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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팔팔하죠, 여러분?
까매기네.
다 메기야. 자, 요거 메기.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 메기를 먹지 않고요, 전원 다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할 때 영상 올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저께 저녁 때요, 밭지렁이하고 낚시가에서 구입한 삼천 원짜리 지렁이를 사용해서 각각 어디가 많이 잡히냐 시험했는데요. 낚시가에 구입한 지렁이도 고기가 잡히고요. 밭지렁이가 잡혔는데 밭지렁이가 승리했습니다. 자, 오늘은 잡은 메기를요, 전혀 먹지 않고 전원 다 방생하겠습니다. 살려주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정직합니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한 이십 마리 됩니다. 전원 다 방생합니다. 자, 이렇게 정직합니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자, 자, 전원 다 살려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자, 자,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